네, 한 주면 생일입니다. 생신 축하드리고요. 제가 생일날도 축하를 드리겠지만 일주일 전에 이렇게 생신 축하 인사를 드리는 것은 삶에 바쁘고 힘들어서 놓칠까봐 제가 미리 생신 축하드립니다. 당일날 혹시 생신 축하를 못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고, 또 당일날 생일 축하하실 때 잔치상이 열려지며 초대하실 분들이 있으실 때 저도 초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더 소중한 내가 태어난 날을 다른 사람들이 기뻐해 주는 것도 좋겠지만 본인이 그 생일의 의미를 더 깨닫고 또 생각하면서 준비한다면 얼마나 더 좋을지 기대를 해봅니다. 오늘의 생일이 또 다음 해의 생일이 그 다음 다음 해의 생일이 켜켜이 쌓일 때마다 더 좋은 생일로, 더 좋고 기대되는 생일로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지금도 새소리 들리시죠? 아름다운 이 새소리와 함께 축하 노래를 들려드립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한 주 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